근데 비 오면 어떡해?
안녕하십니까? 이게 지금 되고 있는 건가?
이제 한국은 오 분
오 분 뒤면
삼십 대가 됩니다.
아우, 여기 삼십 대 또 되는 이렇게 또.
두 시간, 두 시간 연장할 수 있어. 삼십사 일 두 시간 연장!
아, 여기, 여기서 두 시간 이 생명 연장의 현장에 이 비케이 이 친구는 서른 넘은 지가 좀 돼, 돼가지고.
두 시간 연장 찬스. 생명 연장.
어, 와이파이
오늘 오늘 딱 서른아홉 살.
형 오늘 생일이래요.
잡았어?
와이파이 돼요. 네.
근데 왜 이렇게 화질이 안 좋지?
형도 준비됐어요?
아니, 와이파이 화질이 너무 안 좋아.
형 너무 그늘져 있는 지금. 오, 빛을 발해서. 오, 오.
나의 모습 보고 싶어.
나의 모습을 보고 싶어. 한 살이라도 어린 나의 모습을 보고 싶어. 오. 어, delay가 있으면. 지금 이제 사 분 남았어요. 사 분. 요, 여기는, 여기 어디죠?
다낭입니다, 여기.
베트남 다낭입니다. 비케이 우기.
여러분, 저희가 쌈디, GRAY, W/LOCO 이렇게 해서 다낭에 카운트다운 공연을 하러 왔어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밤 열 시라서 굉장히 건조한데 지금
오. 어, 이거 자체 조명을 또 우기온앤온께서 또 이렇게.
음. 여기 <laughs> 한국에 계신 분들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렇네요. 되게 여기 되게 좋아요, 여기. 여기는 베트남 다낭은 지금 비가 오고 있습니다. 비가 오고 있고 이 야외를 이렇게. Happy New Year! 어, 이제 이 분 남았어.
진짜 계속 한국에 있었잖아요.
네.
서른 살 두 시간 연장.
난생 처음이죠.
두 시간 연장.
진짜, 어, 진짜 난생 처음,
생명, 생명 연장.
해외에서.
처음이에요, 저는. 해외에서 이렇게 보내는 게. 이,
빠바바바.
익숙한 목소리가 들리는데, 저기서?
비 많이 와요?
아니, 다쳤어.
아니, 비 지금은 안 와요.
다행이다. 이제 나가야 되죠?
네, 나가요.
한 오 분, 어, 오 분만 나가요. 알겠습니다.
이제 저희는 공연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레이입니다.
일 분 남았어. 한국은 지금 한국 시간으로는 일 분 남았어요, 지금.
한국에서 난리 나고 있잖아요, 진짜.
뭐라고요? 지금 여기 한번 인사해 주세요.
한국, 한국에서는 지금 안녕하세요.
여기 많은 수많은 삼천백삼십팔 명, 오십사 명 지금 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근데 카운트다운 하셔야 될 텐데 일 분 남았는데.
어, 십오 초, 십오 초, 십오 초,
오!
초까지 나와?
십오 초,
초까지 나와?
십 초,
좀 더.
살라라, 살라라.
오, 사, 삼, 이, 일.
삼, 이, 일. Happy New Year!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Happy
새해 복 많이
새해 복 많이
New Year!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새해 복 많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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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해 복 많이
새해 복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새해 복
받으세요. 이따가 또 할 거지만.
어.
많이.
여러분 복 많이 받으세요. 행복하자.
우리 아프지 말고
왜?
생명 연장.
아프지 말고.
너 찍고 있어.
아, 그래요?
삼십, 삼십 초 되셨는데. 네, 두 시간 남았어.
네. 형 라이브 하는 거야 지금?
행복하자.
형 라이브를 망하게 해주겠어. <laughs>
나 지금 인기 라이브 방송이야.
행복하자.
네?
인기 라이브 방송이야.
확실해요?
어, 그럼요.
떠, 떠 있어.
어, 저도 떠 있어요 그거 인기 라이브. 인기 라이브는 웬만하면 기를 살려주려고 이게 신년이라서 다 왠지 붙어있는 서비스인 것 같기도 하고.
행복하자. 우기 행복하자. 우기 애플 그레이
새해가 무슨 해예요? 무슨 년이죠?
을신년, 어, 뭐, 뭐였지?
무술년 아니야? 무술년.
황금개, 황금강아지,
개띠라고? 오, 그럼 나의, 나의 해네.
무술년, 박술년.
그렇군요. 아무튼 저희는 이제 베트남에서, 베트남은 아직 여기 열 시입니다. 열 시. 오후 열 시고요. 그래서 이제 준비를 이제 끝냈고 이제 무대를 서러 이 친구와 함께. 어우, 머리가 아주 그냥, 머리 누가 했어요 오늘?
한국이.
어우, 병국이. 비케이.
네.
비케이 원래 본명이 뭐야?
바버키, 바버키, 백,
백, 백.
백병구.
백평규.
한국말을 잘 못해요, 이, 이 친구가.
아, 진짜 웃겨.
어. <laughs> 네.
새해 복 많이 받아.
아이고.
왜, 왜, 뭔데? 아직 하고 있는데?
여기, 아, 아직 하면 안 돼요? 여기, 알겠습니다.
아니, 아니, 아니.
아무튼 저희는 공연을 하러 이제 떠나보겠습니다. 떠나나요, 지금? 아니에요? 아직? 아, 아직 아니라고 합니다.
아직, 아직 안.
쌈장 애매.
아, 쌈디 형이 아직,
카운트다운 누구랑 했어?
쌈디 형이 아직 똥을 싸고 있어가지고. 아니, 형을 아직 안 찍고 있습니다.
안 죽었다고?
네. 네, 사실 지금 잠깐 저기 있어가지고. 거기 망했죠?
아니, 잘 되는데? 나는 너를 찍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아, 잘 돼요? <laughs>
그레이 팬들은 제 계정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어, 펌, 펌킨 팬은 제 계정에서 이렇게 놓으시면 됩니다.
없어, 근데.
네.
팬이.
김수혁 씨의 팬은 디제이 펌킨 런닝맨에 나오셨고요.
아, 야. 아, 빨리 딴 데 나가야겠다, 야.
<laughs> 런닝맨 나오셨고, 최근 제일 최신 방송은 뭐 있나요?
아, 진짜. 지겹다. 제일 최신 방송
그 농구 그 뭐죠?
없는데? 아, 맞아.
아, 어, 어, 아, 그러면 너무 피디님이 보시면 슬퍼하시니까.
망한 프로그램. 개, 개망한 프로그램.
<laughs> 안 됩니다. 그렇게 말하면은 안 됩니다.
재범이랑 함께, 재범이랑 함께.
그렇게 말, 말하면은.
아, 진짜.
우기 온앤온.
행복하자.
뭐 이렇게 온앤온 계속. 오, 섹시하게 물 마시는 우리 상은 과장님. 아, 이제 컨텐츠가 떨어졌습니다, 여러분. <laughs> 이제 할 게 없습니다.
저, 저희 채널에는 이제 그레이, 그레이, 그레이 컨텐츠가 있습니다.
<laughs> Happy New, Happy New Year 말고 할 게 지금. 네, 이제 그레이 티비입니다. 확실하게 그레이 티비고요. 이제 사람들이 이, 여기에 출연을 잘 안 하려고 하네. 좀 비싸게 구네, 이제. Happy New Year 끝나니까 망했어, 이제. <laughs> 아, 약간 이 방송도 재밌을 것 같은데. 저 방송. 아니, 여기 이렇게.
형님 먼저 가실까요? 좀 걸린다 그래서 삼등이 먼저 가고.
아,
어, 그러면 그러면 형 먼저 한 발 좀 먼저.
아니요, 갔다가
쌈딩 뒤 따라가고.
로고가 안 보이네, 로고가.
아니 저희가 갔다가 제가 다시 올게요.
어, 뭐
아니면은 저희 뭐 여기서 한번 해가지고 차로 해서 다시 와서
일단 제가 그러면 펌핑이랑
그러면 저희가 뭐, 뭐 하더라고?
저는 이게 역시 오늘도 어김없이 피자를 먹었습니다. 저는
지하 지하 혹시 먼저
피자가 왜 이렇게 좋을까요, 여러분? 어떡하죠?
저희 그러면 여기 계세요. 그러면
진짜 피자,
같이.
피자 진짜 너무 짱인 것 같습니다.
아니 저 기성이 형. 아, 가실게요. 가자, 우리 먼저. 성화 형이랑 형 형 어디 갔지?
자, 이제 요, 이 숙소를 밖을 벗어나면 와이파이가 안 돼서 이걸 꺼야 될 거야, 아마. 느려가지고. 제가 라이브를 원래 잘 안 하는데 그 간만에 찾아뵙게 되는데, 찾아뵙게 되는 이유는 어, Happy New Year. 이게 아직 준비가 안 됐네, 삼대현.
비유이야.
아, 어쨌든 한국, 한국에서는 완전 파티 신년.
여기에 저기가 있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기 여기 지원이가 있고 성원이랑 바로 있잖아.
이따가 저희 직원을 보낼게요.
어, 왔다 갔다
아, 제가 여기 있어요? 이거 그 스태프들 목걸이 저희 아티스트 안
아, 맞다. 재범이랑 원재는 지금 한국에서 또 카운트다운 파티 하고 있겠네요.
다 모자 벗어.
어쨌든
모자 벗어.
이천십팔 년도 에이오엠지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여기 로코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로코. 네.
쌈 쌈.
저는 이제 저 이제 가야 됩니다.
형들 가자.
형 이거 가방 제가 가방 제가 챙기고 있을까요, 이거?
가자! 어, 챙겨주십시오. 아유, 감사합니다. Happy New Year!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